센텀시티, 마린시티, 오시리아를 아우르는 부산 오션 리치벨트의 중심. 아름다운 상상이 현실이 되는 그곳, 디오션 오시리아.
진짜의 가치를 아는 오직 당신만을 위한 장소가 옵니다. Ocean view가 곧 프리미엄. 동부산의 ocean view를 소유하다. 디오션 오시리아. 지금까지 그 누구도 소유하지 못했던 특별한 ocean view가 당신에게만 허락됩니다. 남들이 바라보기만 하던 명소가 당신의 빛나는 일상을 위한 장소로 동부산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ocean view. 대변항의 정취가 만드는 찬란한 햇살이 매일 아침 당신의 품격을 밝혀드립니다. 디오션 오시리아에서 오직 당신만을 위한 ocean view를 매일 새롭게 경험해보세요.
남들과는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는 바다. 보다 특별한 당신을 위한 럭셔리 오션 라이프 스타일. 해운대 비치 CC, 아난티코브는 물론 부산의 숨겨진 보석, 송정해수욕장까지. 당신이 함께한다면 바다는 물론 자연도 일상도 모두 럭셔리가 됩니다. 동부산 관광단지에서 일상의 즐거움과 자연 속 편안함을 함께 경험해보세요. 이 모든 것이 오직 당신의 눈부신 일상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만을 위한 장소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일상으로 하이엔드 럭셔리가 그리는 교통의 기준입니다. 기장의 자연과 함께하면서도 해운대로 가는 최적의 교통망을 소유한 입지. 동부산 IC를 통해 해운대로의 더욱 빠른 접근이 가능해 비즈니스와 문화생활이 더욱 편리해집니다. 동해선 오시리아역이 만드는 쾌속교통망, 프라이빗과 프라이드의 기분 좋은 공존. 디오션 오시리아가 하이엔드 교통의 기준을 다시 정의합니다.
당신이 일상에 집중할 수 있도록 디오션 오시리아만의 럭셔리한 특화 설계, 하이엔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공간 구성으로 손이 닿는 모든 곳, 발걸음이 닿는 모든 위치에서 럭셔리한 일상이 펼쳐집니다. 연화리의 일출을 경험하기 좋은 테라스는 물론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한 동선 설계로 가장 효율적인 실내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아름다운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디오션 오시리아.
특별한 안목을 가진 당신만이 먼저 경험할 수 있는 미래. 남들의 미래가 당신에겐 일상으로. 부산 문화의 중심 부전역에서부터 울산 산업의 중심 태화강역까지 그 중심에 위치해 있는 동부산 관광단지를 통해 당신의 품격을 지켜줄 쇼핑, 당신의 생활을 빛내줄 문화까지 동부산의 모든 미래가 당신의 일상과 연결됩니다.
오션뷰가 곧 프리미엄이다. 아름다운 상상이 현실이 되는 그곳. 디오션 오시리아.